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법무법인 LKB의 전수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16년간 법관으로 재직하시고 특히 대법원 형사공동조에서 재판연구관으로 근무하셨던 김강대 대표 변호사님 모시고 뺑소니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김강대 변호사입니다.
뺑소니 사고 어떤 법률에서 규정하고 있나요?
예, 뺑소니 사고는 도주차량죄라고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5조의 3 1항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뺑소니는 어느 경우에 인정되나요?
뺑소니라고 하는 것은 일본 말에서 따온 말인데 법률 용어는 도주차량죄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도주차량죄라고 하는 것은 교통사고를 내서 사람이 다쳤다는 것을 알면서도 피해자를 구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현장을 이탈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서 세 가지 요건이 필요한데, 교통사고를 내서 사람에게 피해가 발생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구호조치나 교통사고를 야기한 사람이 누군지 신원을 확인해주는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세 번째 요건은 현장을 이탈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있어야지 뺑소니가 성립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뺑소니가 인정되면은 어떻게 처벌이 되나요?
아까 말씀드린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5조의 3 1항에서 처벌 규정을 두고 있는데요. 사람이 사망에 이르게 하고도 도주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무기 또는 징역 5년 이상의 처벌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다치게 해놓고 도주한 경우에는 징역 1년 이상의 형이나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범죄인 거죠.
맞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뺑소니 하는 이유는 음주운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음주운전을 하는 것도 잘못이지만 음주운전을 하다 보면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또 사고가 나서 그 자리에서 수습을 하면 되는데 이제 음주운전 적발될 것을 두려워서 현장을 이탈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음주운전을 했을 때는 벌금형으로 끝나는 것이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내면은 이제 징역형으로 상향이 되고요. 거기서 이제 뺑소니까지 현장을 이탈하게 되면 굉장히 높은 형량으로 처벌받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든 수습을 하고 현장에 남아있는 것이 중요하지, 현장을 떠나는 순간 감당할 수 없는 형사처벌과 또 피해 변상금을 물어줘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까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뺑소니가 인정되려면 크게 세 가지 요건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우선 뭐 교통사고가 난 거는 당연하고 사고 자리에서 이탈한 경우에도 뭔가 좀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구호조치라고 하는 게 사실 어떤 구호조치가 있는지 좀 한번 구독자분들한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원래 교통사고가 나면 사람이 다치지 않아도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게 도로교통법에 규정되어 있는데요. 도로교통법 54조에 따르면은 교통사고가 일어났을 때 그 운전자가 어떤 의무를 이행해야 되는지가 법률 조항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이 다쳤을 경우에는 다친 사람을 구호조치하는 게 기본적인 의무겠지요. 아마도 그 도주 차량죄를 규정한 취지가 다친 사람에 대한 구호 조치를 이행하는 것을 가장 우선적으로 염두에 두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쳤을 경우에는 그 사람을 병원에 데려가거나 여의치가 않으면 119에 신고를 해서 구급차나 119 차량이 와서 사람을 구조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것이 도로법정상의 의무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호 조치가 가장 핵심적인 건데요. 그런데 이제 우리 도주 차량죄를 인정할 때는 그런 피해자에 대한 구호 조치 외에 자기가 교통사고 가해자라는 것을 경찰관이나 누군가한테 알려주도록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호조치만 이행을 하고 자기는 사고를 일으킨 사람이 아닌 척하고 현장을 이탈한 경우에도 뺑소니가 인정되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피해자에 대한 구호조치를 이행하지 않고 내가 누군지 경찰관에게 신고만 했다고 해도 그것은 구호조치를 다 이행한 것이 아닙니다.
피해자 구호 조치라고 하면은 병원에 가게 하거나 119 구조대를 부르게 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는데, 만약 본인이 뭐 안 가겠다, 괜찮다, 바쁘다 이런 경우에도 구호 조치를 해야 되는지가 궁금한데요.
보통 성인의 남자가 또는 여자가 자기의 상태를 봐서 문제없다고 했을 경우라면 그 피해자한테 자기의 인적사항이라든지 명함을 주고 갔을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사안에 따라서는 나중에 이제 목이 아프고 좀 어디 아프다고 하면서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제대로 구호조치를 안 하고 갔다 이런 식으로 고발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명함을 줬으면 직접 연락하겠지만 또 그게 뭐 잊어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경우에는 경찰서에 가서 교통사고 발생 사실을 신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 혹시 나중에라도 뺑소니로 이렇게 고발을 한다든지 문제가 됐을 때 경찰관서에 가서 내가 사고를 일으켰다는 것을 알려줬기 때문에 면책될 수 있는 유력한 자료가 됩니다.
그러면 만약 어린아이나 좀 미성년자인 경우 혹은 또 뭐 노인 같은 분, 이런 분들이 괜찮다 하는 경우에도 똑같이 이제 신원 확인 조치만 해주면 충분한 건지 이것도 궁금한데요.
연세가 좀 드신 분이거나 어린아이 같이 자기의 의사를 정확하게 표현 못하는 분들은 설사 괜찮다 하더라도 거기를 떠나면은 도주 차량, 뺑소니가 된다는 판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자기의 상태에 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없는 분들이고 의사에 관한 능력이 충분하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법에서는 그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분의 보호자, 아이들 같으면 부모님이라든지, 예, 그렇습니다.
부모님이나 선생님.
선생님이라든지 또 연세 드신 분이 같으면은 그분들을 보호해주는 분들한테 반드시 연락처를 남기고 문제가 있을 때는 언제든지 연락을 달라, 이런 조치를 해놓고 현장을 이탈하는 것이 그 뺑소니로 처벌되지 않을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사실 사람이 경황이 없고 좀 당황하면은 도주를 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한번 여쭤봐요.
사람에 따라서는 자기 음주운전 사실을 들키지 않으려고 또 너무 당황해가지고 무조건 그 현장을 벗어나고 싶은 본능에 따라서 도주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설사 그 현장을 이탈해서 도주 차량죄가 성립을 한다 하더라도 될 수 있으면 가장 빠른 시간 안에 가까운 인근 경찰서에 가서 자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그거 자체가 나중에 그 피해자하고 합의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유리하고요. 그리고 얼마나 빨리 경찰관서에 와서 자수하냐에 따라 갖고 부과되는 벌점의 <laughs> 수치도 다릅니다. 그리고 결국 나중에 그 현장을 이탈한 거에 대해서는 형사적으로 기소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기소됐을 때 얼마나 빨리 현장에 다시 돌아오든지 아니면 경찰관한테 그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는가가 양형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설령 그 자리를 벗어났다 하더라도 빠른 시간 안에 경찰관서에 가서 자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교통사고를 내고 큰 사고가 났겠거니 하고 도주를 했는데 막상 그렇게 피해자가 크게 다치지 않았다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사람이 다치지 않았거나 피해자의 구호 조치가 필요 없는 경우일 수도 있죠. 근데 본인은 이제 그게 사람이 다쳤을 수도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떠난 경우에는 특가법상의 도주차량죄는 성립하지 않더라도 도로교통법상의 사고후미조치죄라고 또 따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범죄에 따라서 처벌될 가능성이 많아서요. 어쨌든 간에 사고가 났을 때는 현장을 이탈하지 않고 수습을 다 한 다음에 사후 조치를 취하고 가는 것이 금전적인 면에서나 형사적인 면에서나 자기 마음에 있어서나 여러모로 좋다는 점을 꼭 말씀드립니다.
뺑소니 사고를 낸 경우에 무죄를 다퉈볼 수 있는 경우라는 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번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
네, 사람에 대해서 구조 조치를 취하고 내 인적사항은 알렸는데 내가 가해자란 걸 밝히지 않았어. 이거 괜찮을까? 그리고 현장을 완전히 벗어난 게 아니고 주변을 서성이면서 <laughs> 있다가 뒤늦게 제가 사실은 사고 냈습니다 하는 경우에, 이런 예외적인 경우에 있어서는 도주 차량죄가 성립하지 않고 무죄가 선고된 사안이 꽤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법률가의 도움을 받아서 한번 다퉈볼 만한 사안들인 거죠.
오늘은 이렇게 뺑소니에 관해서 김강대 대표 변호사님을 모시고 알아봤는데요. 구독자 여러분 유익하셨습니까? 이 외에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